어, 지금부터 준비 운동을 실시하겠습니다. 손목, 발목 돌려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무릎 돌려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앉았다 일어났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기서 무릎 짧게 눌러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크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허리 돌려주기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어깨 돌려주기 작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크게 돌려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목 돌려주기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상입니다. 자, 스트레칭 하겠습니다. 손 깍지 껴서 머리 위로 목 뒤꿈치 들어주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왼쪽으로 내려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 오른쪽으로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두 발 모아주고 아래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무릎 들어 올려주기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덟. 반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뒤로 다리 접어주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어깨 스트레칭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뒤로 당겨주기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상입니다.
Good shot. 사장님 good shot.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스파이크! 스파이크 차시입니다. 아, 여러분들 오늘 스파이크까지 오기까지 어, 많은 어, 여러분들 실력이 점점 쌓여져 갔을 텐데요. 자, 오늘은 스파이크 가기 전에 여러분들 잠깐 안내해 줄게요. 처음에는 우리 four step으로 나갈 거고요. 그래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어, four step으로 갈 거고, 그 다음 이 단계에는 어, 돌아올 때 어, 점프까지 한번 뛰어볼 거예요. 그 다음에 어, 세 번째 삼 단계는 어, 점프 뛰어서 왼쪽으로 방향 가리키는 것까지 할 거고요. 그 다음 마지막에 네 번째 돌아올 때는 어, 스윙까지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일 단계, 일 단계는 four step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오른발 먼저 나갈 거고요. 오른, 왼손, 오른손잡이 경우에요. 왼손잡이는 반대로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선생님들과 같이 함께 어, 네 발자국 four step 시작해 보겠습니다. 구령에 맞춰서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자, 마지막 네 번째는 어, 오른발 바로 앞에 보폭이 좀 짧았던 거 여러분들 캐치할 수 있었을 거예요. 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네, 선생님들 워킹이 어, 매우 모델 같았죠? 네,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나가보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네, 일 단계, 네, 일 단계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으로, 네, 다음으로는 이 단계는 어, 여러분들 아까 four step에 이어서 점프까지 올려가는, 점프까지 올리는 동작인데요. 마지막에 점프 오른발 왼발 올라가면서 어, 손 위로 번쩍 들어주면 되겠습니다. 이때 포인트는 어, 마지막, 마지막 오른발 왼발 때 오른발 때 손을 뒤로, 뒤로 백스윙을 해주고 그 다음에 오른발 왼발 나가면서 점프하면서 손 위로 올려주면 되겠습니다. 자, 선생님들과 같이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자, 셋 할 때는 백스윙까지 있겠습니다. 셋, 넷, 다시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마지막 하나, 둘, 셋의 백스윙, 넷. 네, 이상입니다.
자, 그러면 이번엔 아까 배웠던 스텝에 박자를 맞춰서 움직여 보도록 할게요. 선생님이 먼저 박자를 알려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시 하나, 둘, 셋, 넷. 마지막 셋, 넷이 빨랐죠? 그 부분에 도약을 세 번째에서 구부렸다가 네 번째에서 점프 해야 되니까 빠른 박자로 해야 돼요. 그럼 그 박자에 맞춰서 선생님들과 함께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방금 속도 기억나죠? 그렇게 다시 한번 점프까지, 아까 배운 점프까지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자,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이상인가요? 언제, 언제 끊죠?
네. 아, 그건 센스죠.
자, 센스가 부족한 한나쌤이었습니다.
네, 지금 스텝에 대한 템포를 지금 익히셨습니다, 여러분들은. 자, 그 다음에 이어서 실제 하나, 둘, 셋, 넷과 동시에 점프를 해서 공중 동작에서 이루어지는 손 동작입니다. 자, 왼손은 저 오른손잡이 기준으로, 자, 왼손은 날아오는 공의 공중볼에 대한 타점을 맞추고요. 오른손은 뒤로 지그시 내렸다 공중권을 스윙을 하는 동작이죠. 자, 이거를 같이 스텝과 맞춰서 한번 해볼게요. 자, 먼저 해보겠습니다. 제가 먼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준비하고 있다가, 자, 하나, 둘, 셋, 넷. 요렇게. 다시 한 번만 더. 자, 준비. 자, 하나, 둘, 셋, 넷. 자, 여기까지 한번 해볼게요. 자, 다 같이 준비. 자, 하나, 둘, 셋, 넷. 자, 한 번 더. 시작. 하나, 둘, 셋, 넷.
자, 그럼 여러분 스텝을 잘 배웠죠? 우리 스텝에 박자까지 넣어서 연습을 한번 해봤어요. 그럼 스파이크를 할 때 가장 중요한 게 결국 공이 손에 맞아서 공격이 돼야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정점에서 때릴 수 있게, 내 팔의 높이에 맞출 수 있게 때리기 전에 공을 손에 맞추는 연습을 해볼 거예요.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또는 쓰리 스텝인 학생은 하나, 둘, 셋 이렇게 해서 정점에서 공을 딱 잡는 연습을 할 거예요. 일단 여기까지 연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 시작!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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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공이 안 좋았지만 타이밍을 조절하셨습니다.
이거, 아니, 이거 더
자, 준비, 시작! 나이스. 좋습니다. 나이스. 아이고. 이렇게 공이 이상하게 토스될 수도 있습니다. 타이밍을 보고 네, 거리가 짧을 경우 빨리 당겨서 오셨어요. 어, 네트에 붙었을 때는 여러분 안전을 위해서 어, 절대 뛰지 않습니다. Nice. Nice. Last 가겠습니다. 나이스. 어, 자, 여러분 지금까지 어, 스텝과 그다음 스윙 잘 배웠는데요. 그러면 네트 앞에서 우리 전체 풀스윙까지 한번 해보는 동작을 시범 보이겠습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야, 한 번만 더 보여주세요.
한 번 더 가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이상입니다.
시작.